제가 말씀드릴 사연은 몇 년 전 저희 집안에 있었던 일인데요. 많이 힘들고 비참했던 그 시절의 일이 생각나서 이렇게 사연을 적어봅니다. 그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사연을 시작해 볼게요. 제 나이는 30대 중반이고 어렸을 적 아빠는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엄마는 저와 제 동생을 키우시느라 이것저것 안 해보신 일이 없으실 정도였죠. 항상 가난하고 힘들었던 생활을 했었기에 장난감이나 공주옷 같은 것을 사달라는 말도 하지 못했었던 어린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저희 집은 그냥 평범했었어요. 아주 가진 것이 풍족한 집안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부족한 것 없이 살아가고 있었죠. 주말마다 가끔 놀이공원에도 갔었고 먹고 싶은 음식도 사 먹으러 다녔고 가끔 친척분들과 만나서 즐거운 시간도 함께 보내기도 했답니다. 온 가족이 제주도 여행을 갔던 유치원 때의 사진을 보면서 옛날 추억에 잠기기도 해요. 얼마나 행복했던지 제 귀가 아주 입에 걸려 있는 사진들이 있거든요. 워낙에 장난도 많이 치시고 다정다감하게 대해주셔서 저와 동생은 아빠하고 큰 거리감 같은 것이 없었답니다. 그리고 그런 아빠 같은 남자와 결혼을 하고 싶어서 동생과 싸운 적도 많았어요. 야, 내가 아빠랑 결혼할 거라고. 넌 안 돼. 뭐야, 언니만 아빠랑 결혼해? 나도 아빠랑 결혼할 거라고. 아니야, 안 돼. 아빠는 나랑 결혼할 거야. 그치, 아빠? 응? 그렇다고 말해줘. 아이고, 요 녀석들이. <laughs> 근데 이거 어쩌지? 아빠는 이미 엄마랑 결혼을 했는걸. 한번 결혼한 사람은 다시 결혼할 수가 없단다. 그럼 나 아빠랑 결혼 못하는 거야? 안 돼. 나 아빠랑 평생 같이 살고 싶단 말이야. 아빠와 결혼하고 싶어 다투던 동생과 저를 흐뭇하게 바라보시던 아빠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답니다. 우리 공주님들은 아빠보다 더 좋고 멋진 남자 만나서 결혼해야 돼. 아빠 말고 더 멋진 사람 말이야. 난 세상에 우리 아빠가 제일 멋있는데. <laughs> 고맙다, 요 녀석들. 나중에 커서 남자친구 생겨서 아빠 귀찮다고 하면 혼난다. <laughs> 그렇게 저희 가족은 아주 단란하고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딱히 고민거리도 없었고 부모님께서 다투지도 않았으며 다른 친구들도 저희 가족을 모두 부러워할 정도로 화목한 모습으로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불행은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엄마가 운동을 다녀오시던 어느 날 그만 오토바이에 치이는 사고가 났고 그 사고로 인해서 한쪽 다리를 심하게 다치셨어요. 그로 인해 아주 큰 수술을 받으셨고 엄마는 결국 목발을 짚고 다니는 장애인이 되고 마셨습니다. 정말 하루아침에 일어난 사고로 인해서 저희 집안 분위기는 급격하게 안 좋아졌으며 그때부터는 집안의 웃음보다는 근심과 슬픔이 더 많은 날들이 지속됐어요. 내가 이렇게 되다니 상상도 못했었는데. 여보, 나 이제 어떻게 살아요? 애들한테 짐만 될 텐데. 그런 말이 어딨어요, 여보. 당신이 이러고 싶어서 이렇게 된 것도 아니고 사고였다고. 사고 잘 알잖아요. 그래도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온 세상 사람들은 다 건강하고 행복한데 왜 나한테만 이런 시련이 찾아오냐고요? 왜 나한테만요? 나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 여보, 그만해요. 그런 말 이제 그만합시다. 당신 힘든 거 알지만 계속 이렇게 자책만 하고 있을 수는 없어요. 엄마는 본인의 모습에 너무 힘들어 하셨습니다. 항상 활기차고 웃음기 가득했던 엄마의 변한 모습은 정말 저희 가족에겐 너무나 낯선 모습이었죠. 수술을 마치고 엄마와 함께 병원에 동행하시며 재활치료를 받도록 해주신 아빠는 엄마의 계속된 모습에 너무나 힘들어 하셨습니다. 이렇게 지속되는 슬픔 속에서 어느 날 아빠가 홀로 부엌에서 술을 드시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어요. 새벽에 화장실에 가고 싶어 잠이 깼는데 아빠가 홀로 부엌에 앉아 안주도 없이 불을 끈 채로 술을 드시고 계셨죠. 아빠, 왜 불 끄고 있어요? 여기서 뭐해? 에? 아, 우리 딸이구나. 왜 안 자고 깼어? 아직 한참 잘 시간인데. 화장실 가고 싶어서 깼어. 근데 아빠 술 마셔? 아, 응. 딱 한 잔만 할 거야. 걱정 마. 아빠 술 마시면 안 된다고 엄마가 그랬잖아. 아빠 아프다고. 아빠 술 마시지 마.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딱 한 잔은 괜찮아. 너무 걱정하지 마. 그리고 이건 엄마한테는 비밀이다. 알았지? 우리 큰딸? 알았어. 근데 아빠, 앞으로 절대 술 또 마시지 마요. 알았지? 나 걱정돼.
알았어, 요 녀석아. 우리 딸이 비밀만 지켜주면 돼. 그때 아빠 모습은 매우 슬퍼 보이셨어요. 화장실에 가려고 불을 켰는데 아빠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도 않으신 채 말씀하셨는데 그때 아빠의 눈에는 분명히 눈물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아마도 엄마의 사고 때문에 아빠도 너무 힘이 드셨던 것 같아요. 아빠는 간이 좋지 않으신 분이셨어요. 어렸을 때는 몰랐는데 엄마가 매번 술을 드시면 안 되고 너무 피곤해해도 안 된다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간이 좋지 않으셔서 그랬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아빠는 그 이후에도 엄마 몰래 가끔씩 술을 입에 대셨고 몇 달이 지난 후부터는 아빠가 배를 부여잡고 힘들어하시는 모습도 보게 됐습니다. 속이 쓰리다는 표현을 많이 하셨는데 생각보다 그 상태가 너무 심각하신 것 같았어요. 아빠의 힘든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속이 상하던지 동생과 함께 어떻게 하면 아빠의 병을 고칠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도 해보았답니다. 언니, 근데 아빠 요즘에 왜 이렇게 아파하지? 너무 많이 아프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말이야. 나도 너무 걱정된다. 엄마가 술 마시지 말라고 했는데 몰래 몰래 술 드시고. 에휴. 언니, 그러다가 우리 아빠도 많이 아파서 장애인 되고 막 그러는 건 아니겠지? 나 너무 무서워. 야, 너 그런 말 입 밖에 꺼내지도 마. 알았어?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야. 우리 아빠가 왜 장애인이 되니? 말 같지도 않은 말 하지 마. 응, 언니. 그래도 난 무서워서. 우리 아빠는 세상 최고 건강하고 착하고 멋진 분이시니까 절대 그럴 일 없을 거야. 알겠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우리 아빠를 위해서 그리고 엄마를 위해서 뭔가 도와드리자. 밥도 차려드리고 빨래도 해드리고 파티를 준비하는 거야. 파티? 무슨 파티? 나는 밥도 못하고 빨래도 못하는데. 걱정 마. 이 언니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언니가 하는 거 도와주기만 하면 돼. 다음 달에 아빠 생일이 있으니까 그때 우리 같이 미역국도 끓이고 저기 뭐냐, 그 불고기인가? 그것도 해보고 그리고 케이크도 준비하자. 알았어, 언니. 너무 재밌겠다. 꼭 하자, 꼭.
동생과 함께 저는 이렇게 부모님의 걱정도 했고 아빠의 생신 파티 준비도 하기로 했습니다. 그때 제가 13살, 동생이 11살쯤 됐던 것 같아요. 이맘때 준비했던 아빠의 생신 파티는 평생 잊혀지지 않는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답니다. 여태껏 친척분들과 부모님이 주셨던 용돈들 중에서 현금으로 갖고 있던 돈을 고이 꺼내어 모았어요. 동생과 제가 각각 모은 돈이 약 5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 돈으로 저희는 둘이 마트에 갔었죠. 미역과 소고기를 샀고 불고기를 할 고기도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돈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당시 저희의 생각에는 5만 원이면 미역국, 불고기, 케이크 모두 준비하기에 돈이 아주 여유로울 것이라 생각을 했었는데 정반대였죠. 마트 안에 있던 안면이 있는 정육점 사장님께서 저희가 직접 고기를 사러 온 모습을 보셨고 고기 가격에 많이 놀라는 모습을 보시더니 화끈하게 가격을 깎아주셨답니다. 아이고, 우리 꼬마 아가씨들이 아빠 생일이라고 준비하는 거야? 네, 아저씨. 근데 왜 이렇게 고기가 비싸요? 어허허허, 고기가 비싸다고? 원래 소고기는 비싼 법이야. 그래, 얼마 가지고 있는데? 저희 5만 원으로 미역국이랑 불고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케이크도 사야 되거든요. 우리 공주님들이니까 이 아저씨가 그럼 확 깎아줄게. 그 대신 다른 사람들한테는 절대로 말하면 안 된다. 알았지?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 너희들 마음이 너무 예쁘다. 엄마 아빠 힘드실 텐데 이거 가지고 가서 맛있게 해드려. 알겠지? 만들면서 뜨거우니까 조심조심 만들고 여기 그 불고기 양념장 이거는 서비스로 줄 테니까 이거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봐라. 정말 감사해요, 아저씨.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나중에 돈 많이 벌면 고기 아주 아주 많이 사러 올게요. 저희는 그렇게 확 낮아진 가격에 고기를 준비하고 케이크도 준비했고 손수 쓴 손편지도 준비해서 집으로 갔어요. 그날은 엄마와 아빠가 함께 병원에 가시는 날이었기 때문에 저녁이 되어서야 부모님이 돌아오셨습니다. 난생 처음 만들어보는 미역국과 불고기였기 때문에 온 부엌이 난장판이 됐고 여기저기 고기 국물이 흐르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뭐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정성을 다해 끝까지 음식을 만들었고 상을 펴놓은 채로 부모님을 기다렸죠. 저녁 8시가 다 돼서야 드디어 부모님이 오시는 소리가 들렸는데 두 분은 현관문을 여시기도 전부터 싸우고 계셨습니다.
여보, 이제 장애인이라는 말 익숙해질 때도 되지 않았어? 아니, 뭘 그렇게 화를 내? 뭐? 당신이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 나도 당신같이 멀쩡했을 때는 몰랐다고. 근데 막상 이렇게 되고 보니까 너무 마음 아프고 힘든 걸 어떡하냐고. 정말 나 너무 힘들어. 죽어버리고 싶어. 아니 여보, 애들이 있는데 당신이 그런 말을 하면 어쩌나? 당신이 강해져야 애들을 잘 키우지. 안 그래? 남들 시선 따위 신경 쓰지 말고 이제는 애들만 보고 좀 그렇게 담대해집시다. 그래야 우리가 산다고. 나도 그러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되는 걸 어떡해. 부모님의 싸우는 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던 저희도 그만 눈물이 흘렀습니다. 엄마의 마음이 어떨지 상상이 가면서 너무나 큰 마음의 상처가 느껴지더라고요. 맛있게 차린 상을 앞에 두고 저와 동생의 눈에서는 하염없이 눈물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싸우면서 들어오시던 엄마 아빠는 저희가 차려놓은 상을 드디어 발견하셨고 그만 그 자리에서 두 분 다 오열을 하고 마셨습니다. 아이고, 내 딸들. 이 못난 부모 챙겨준다고 이렇게. 미안하다, 딸들아. 미안해. 너무 미안하고 고맙다. 앞으로 이 엄마가 정말 정신 차리고 우리 딸들 꼭 지켜줄게. 약속해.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딸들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줄 거야. 정말 미안하고 고맙다. 아빠와 엄마는 어느새 화난 감정이 행복이라는 감정으로 바뀌어 있으셨고 저희 가족은 그날 눈물과 웃음이 섞인 감동적인 생일 파티를 하게 됐어요. 불고기는 많이 짰고 미역국은 덜 우러나서 아직 밍밍한 맛이 났지만 그래도 그 자체만으로도 저희 가족은 모두 행복했어요. 엄마가 다시 간을 맞춰주셔서 살짝 끓여주신 덕분에 아주 아주 맛있는 음식으로 변할 수도 있었답니다. 아주 행복하고 감동적인 생일 파티는 아직도 제 기억 속에 많이 남아 있어요. 그날 이후로 엄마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셨어요. 무언가 스스로 기분 좋게 하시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아주 많이 보이셨습니다. 특히나 집안에 음악도 틀어놓으셨고 일부러 밝은 분위기를 내시려고 커튼도 밝은 색으로 사서 갈아 끼우셨고 간식도 손수 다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다리가 불편해서 이전처럼 집안일을 하실 때 빨리 하시지는 못하시지만 그래도 그런 생활을 적응해 나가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았어요. 엄마의 그런 모습 덕분에 아빠와 저, 그리고 동생까지 너무나 행복해지게 됐습니다. 이대로 저희 가족에게는 행복한 일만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었죠. 저희 자매가 조금씩 성장하면서 생활비와 교육비 같은 것이 많이 비싸지게 됐고 아빠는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저희 자매를 위해 열심히 돈을 버셨어요. 얼굴이 많이 피곤해 보이시고 주말에는 거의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하셨지만 그래도 아빠가 저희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에 저희도 힘을 얻어 열심히 학원도 다니고 학교 생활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아빠는 심하게 가슴과 배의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조금만 배를 부여잡고 있다가 괜찮아지셨었는데 어떤 날은 그 통증이 가라앉지를 않아서 많이 힘들어하셨고 그로부터 몇 달 후에는 통증이 생길 때마다 꼭 약을 챙겨 드시더라고요. 무슨 약인지 저는 알지를 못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진통제였더라고요. 약을 먹으면 괜찮아진다고만 생각을 해서 저는 그냥 다행이라고 여겼는데 알고 보니 아빠는 몸속에 아주 아주 큰 병을 갖고 계셨던 모양입니다. 간 수치가 너무 높아서 평소에 스트레스나 심한 피로감을 느끼셨었는데 이게 간 경화로 발전했다가 나중에는 간암으로까지 됐다는 말을 들었어요. 저희 가족에게는 날벼락 같은 소식이었죠. 엄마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해서 한쪽 다리를 쓰지 못하는 장애인이 되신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저희 가족에게 이런 일이 있나 싶었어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하느님이나 부처님이 계시긴 하는 건지, 그렇다면 왜 저희 가족에게 이런 아픔을 연이어서 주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었죠. 아빠의 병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심각하다는 것을 알게 된 후 저는 약간 삐뚤어졌던 것 같아요. 세상에 대한 원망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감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친구들이랑 어울려 다니며 집에 들어가기 싫어했고 어려운 형편에 학원비도 내주셨지만 말도 하지 않고 학원도 가지 않았었어요. 그때를 생각하면 왜 그랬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그냥 그게 제 삶에 대한 아픔의 표현 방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들어와, 응? 왜? 아직 10시도 안 됐구만. 뭐? 학교에서 4시에 끝나는 애가 학원도 가지 않고 지금까지 어디서 뭐 한 거니? 엄마한테 얼른 말 안 해?
그냥 친구랑 놀았어. 밖에 돌아다니고 PC방도 가고 그랬다고. 됐어? 뭐가 어째? 너 요즘 왜 그래? 뭐가 불만이야? 학원은 또 왜 안 갔어? 너 학원 보내려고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 그것도 모르고. 누가 모른대? 나 다 알아. 근데 누가 내 학원 보내달랬어? 학원비 벌라고 그렇게 열심히 일하다가 누가 아프라고 했냐고. 난 학원 같은 거 안 다녀도 되니까 제발 그 돈 벌라고 아프지나 말라고. 제발 부탁이야. 이게 아주 못하는 말이 없어. 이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너 오늘 엄마한테 혼 좀 나볼래? 응? 어디 실컷 혼내봐. 아주 그냥 내가 어디 나가서 집에 안 들어와 버릴 테니까. 이성을 잃고 막말을 쏟아내던 제게 철썩하며 엄마의 손이 날아왔고 저는 아주 세게 뺨을 한 대 얻어맞았습니다. 순간 아픔과 미움, 분노 같은 감정들이 막 뒤엉켜 있었는데 그때도 저는 참지 못하고 그대로 밖으로 뛰쳐나갔었어요. 그때 저와 가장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갈 곳은 오로지 그 친구 집밖에 없었습니다. 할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던 그 친구는 언제나 저를 따뜻하게 맞이해줬죠. 이 늦은 시간에 웬일이야? 너 울었어? 무슨 일 있는 거야? 그냥 엄마한테 한 대 맞았어. 내가 버르장머리 없이 대들었거든. 그랬구나. 그래도 난 네가 부러워. 엄마 아빠 다 계시잖아. 네가 버르장머리 없이 행동할 때 내게 뺨을 때려줄 엄마 아빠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 줄 알아? 난 그래서 네가 부럽다. 응? 정말? 그럼 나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랑 단둘이 살았거든. 그때 매일 난 기도했었어. 거지라도 좋고 술주정뱅이라도 좋으니까 그냥 나도 남들처럼 엄마 아빠가 있기라도 했으면 좋겠다고 말이야. 너도 지금 힘들겠지만 나 같은 애를 생각해서라도 부모님께 잘해드려. 응? 친구의 그런 말을 들으니 제가 가진 부모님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위대한지 깨닫게 됐습니다. 그 뒤로 저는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고 아빠의 병에 대해 분노를 하기보다는 걱정을 하기로 마음먹었죠. 아빠에게 약도 챙겨드렸고 밤늦게 일하고 들어오신 아빠를 향해 다리도 주물러 드렸습니다. 그 당시 아빠는 수술을 앞두고 계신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집안의 생활을 위해서 일할 수밖에 없으셨거든요.
그로부터 한 달쯤 지나서 아빠가 수술을 하셨고 그때부터 저희 집은 많이 힘들어졌어요. 엄마는 아빠의 병실에 하루 종일 함께 계셨기 때문에 집안 생활은 조금씩 무너질 수밖에 없었죠. 돈도 없어서 학원도 끊었고 집안의 설거지와 빨래는 온통 저와 동생이 맡아서 했습니다. 그래도 아빠의 수술만 잘 되면 좋겠다는 생각에 동생과 저는 열심히 집안일을 도와드렸어요. 이런 시련도 아빠의 병만 낫게 되면 금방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그건 제 바람일 뿐이었습니다. 아빠는 수술한 이후에 항암 치료도 열심히 다니셨고 암에 좋다는 여러 가지 음식들도 찾아서 드셨지만 암이 다른 곳까지 전이가 됐다는 소식만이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 소식을 들은 아빠는 자포자기한 상태로 밥도 제대로 드시지 않고 술까지 드시곤 하셨습니다. 집안에 웃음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고 엄마는 아빠를 대신해 일을 하셔야만 했죠. 다리가 불편한 엄마가 그때 할 수 있는 일은 식당 설거지나 마트의 계산원일 뿐이었어요. 처음에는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마트에 나가서 계산원으로 일을 하셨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월급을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옮기셨던 것 같아요. 다리도 불편하신데 일까지 고되게 하시다 보니 엄마는 몸과 마음이 많이 힘들어지셨고 급기야 아빠와 다투는 일도 많아지게 됐죠. 잠시 아빠가 집에 계시던 그 기간 동안 엄마와 참 많이도 다투셨던 기억이 나요. 세상에 대한 원망도 했고 부모님에 대한 원망도 하셨는데 그냥 그걸 엄마에게 푸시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엄마 역시 장애인이 되고 난 후 사람들의 시선과 일에 대한 어려움을 갖고 계셨기에 아빠의 그런 분노를 받아줄 여유가 없으셨죠. 많은 통증을 호소하시며 힘들어하시던 아빠는 결국 호스피스 병동으로 들어가게 되셨고 그곳에서 얼마쯤 지내시다가 결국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면회에 가서 아빠를 봤던 것이 아직도 생생한데 그때의 모습은 제가 알고 있던 아빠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영혼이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해야 할까요? 온몸은 앙상하게 말라 있었고 시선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할 만큼 온몸에 기력이 없으셨습니다. 그럼에도 아빠 하며 부르는 제게 살짝 눈을 맞춰주며 입꼬리를 올려 미소를 짓는 그 모습이 너무 가슴 깊이 제 마음속에 박혀 있네요. 아빠를 그렇게 허망하게 보내고 난 후 저희 가족에게 삶은 그저 전쟁터였습니다.
엄마는 정말 치열하게 일을 하셨고 저와 동생은 학교에 다녀와서 집안일을 하며 시간을 보냈죠. 동생은 그래도 꽤 공부를 잘하고 있었기에 대학이라도 갈 수 있었지만 저는 그때 공부 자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공부를 아예 하지 않았고 성적은 하염없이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죠. 고등학교만 겨우 졸업한 저는 패스트푸드점에서 알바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고 친구들을 만나 놀고 남자친구도 사귀고 술도 마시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미래에 대한 특별한 꿈도 없었고 계획도 없었죠. 그저 제게 주어진 시간을 재미있게 보낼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공부를 열심히 하던 동생이 제게 무언가 전문적인 직업을 가지면 좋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언니, 나 대학교 안 갈래. 아니, 못 가. 뭐? 왜? 너 대학교 간다고 했잖아. 공부도 잘하고. 근데 왜 그래 갑자기? 언니가 햄버거 가게에서 알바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대학을 가냐?